안녕하십니까. 한시작법 시간입니다. 쉽게 짓는 법, 오늘 그 열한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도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한시를 직접 짓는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은 오언절구하고 칠언절구를 지었는데 오늘 이 시간에는 칠언율시를 짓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칠언율시는 좀 생각을 많이 해야 됩니다만은 일단 제가 준비한 제목은 이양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양은 모내기란 얘기죠. 여기서 운통은 우자운으로 해서 운자들은 가을추, 노을유, 소우, 가풀수, 잔을 돌리다 할 때 권할수 혹은 돌릴수 이렇게 쓰죠. 흐를유. 그러니까 첫 구에 가을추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구에 노을유자, 그리고 네 번째 구에 소우자, 여섯 번째 구에 가풀수자, 맨 마지막 팔 구에 흐를유자, 이걸 넣어서 우리말로 일단 시를 지으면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첫 구를 초여름 시원한 바람이 보리추수를 재촉하는데, 이렇게 일단 우리말로 시를 지었습니다. 그러면 가을 추자가 여기 들어가야 되니까 추수란 말이 들어가니까 보리추수란 말이 들어가니까 가을 추자를 넣으면 되겠죠. 자, 그러면 한번 해봅시다. 초여름이면은 초하. 예, 초하 그러면 초여름이 되죠. 시원한 바람은 시원할 양자, 바람풍자, 양풍. 그러니까 초하 양풍 그러면 초여름 시원한 바람이. 그 다음에 보리추수를 재촉하는데 재촉한다는 동사를 먼저 쓰면 되겠죠. 예, 재촉할 촉자를 먼저 쓰고 보리추수라는 말이 목적어가 되니까 맥추. 그러면은 맨 끝에 추자가 운자로 딱 떨어지죠. 그래서 초하양풍 총맥추요. 초하양풍 총맥추라 이렇게 지어놓고 평측이 맞는가 이걸 이제 따져봐야 됩니다. 초하하는 측성이기 때문에 측기식으로 딱 맞지요. 그 다음에 양풍 평성, 그 다음에 측측평이 돼야 되는데 촉맥 두 개가 다 측성이니까 맞습니다. 그럼 운자는 평성이니까 측측평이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구는 모내기철이라 잠시도 쉴 수 없네, 이렇게 우리말 시를 일단 지었습니다. 자, 쉴 수도 없네 한다는 것은 그 놀유자가 들어가죠. 놀 시간이 없네. 그래서 놀유자를 운자로 써도 되겠죠. 자, 그래서 모내기철 하면은 뭡니까? 이양을 모내기철, 모내기라고 그러죠. 이양. 예, 옮길 이자, 모왕자, 모를 옮기는 걸 모내기라고 그래요. 철은 절기라는 말이 있죠. 예, 그래서 이양절기, 모내기철이라. 잠시도 쉴 수가 없네. 그러니까 잠시라는 부사는 아무데라도 갖다 붙여도 되니까 잠시 잠. 그 다음에 쉴 수 없는 것은 쉬다, 놀다 이런 뜻이 되니까 놀 유자를 쓰면 돼요. 그러면 운자하고 딱 들어맞게. 그래서 쉴 수도 없다고 그랬으니까 없을 무자를 쓰면 돼요. 그러면 잠무유, 그러면 잠시도 쉴 수가 없네. 이렇게 되면은 일곱 글자로 해서 모내기철이라 잠시도 쉴 수 없네, 이양절기 잠무유라. 이렇게 하면은 또 시구 하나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구, 빈집을 지키는 개만 배회하고. 사람들은 전부 들로 가고 개만 빈집을 지키고 있다 그 말이에요. 빙빙 돌면서. 자, 그러면은 이걸 우리말로 빈집을 지키는 개만 배회하고 이렇게 지어놓고 한문으로 번역을 해보겠습니다. 빈집, 빌공자, 집가자, 빈집, 공가, 지킨다. 우리말로도 있죠. 수비, 지킬 숫자, 갖출 비자. 자, 공가 수비, 빈집을 지킨다 그 말이에요. 그 다음에 개가 배한다 그랬을 때 배회 쓰고, 그 다음에 뭐가 목적어로서 개를 제일 뒤에다 쓰면 되겠죠. 그래서 배회는 우리말 그대로 쓰면 됩니다. 배회. 자, 그리고 개견자를 써요. 그럼 배회견이라. 그러면 또 한 구가 완성이 됐습니다. 빈집을 지키는 개만 배회하고 할 때 공가 수비, 배회견 할 때 공가는 평성이요, 수비는 측성입니다. 그 다음 배회는 평성이고 견이 측성이에요. 이거 찾아보시면 압니다. 그렇게 해서 평평측측 평평측. 예, 평측이 맞죠? 그 다음에는 문헌에선 쟁기질하는 소가 왕복하고 이렇게 지어봤습니다. 왜 소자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소가 왕복하고 소가 왔다 갔다 하고 쟁기질 하느라고. 자, 문헌에서 물론이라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은 한문으로 번역을 해봅시다. 문헌 하면은 물이 있는 논이니까 물 숫자에다 논 답자를 쓰면은 수답.
쟁기질이라는 것은 여기 쟁기리자가 있습니다. 이 쟁기질 할 때 갈경, 리경이라고 그래요. 쟁기질을 예, 간다는 얘기예요. 쟁기로. 그래서 리경, 쟁기리, 갈경. 그 다음에 왕복, 왔다 갔다. 그대로 우리말 있으니까 왕복. 뭐가 왔다 갔다 해요? 소가. 그러니까 왕복우, 소가 왔다 갔다 한다. 그러면 또 평측을 맞춰봐야 되겠죠. 수답 할 때 답이 측성이에요. 그러니까 측, 측, 평, 평, 측, 측, 평에 맞게. 그 다음 리경은 두 개가 다 평성입니다. 왕복은 두 개가 다 측성입니다. 그 다음에 소우자는 운자이기 때문에 평성이에요. 그래서 평측도 맞지요. 그 다음 오구를 봅시다. 오구를 먼저 우리말로 시를 지어야 되겠죠. 아낙들이 제방뚝에다 들밥을 차려놓고, 이 모내기철에 들밥 먹는 재미지요. 자, 제방뚝에다가 이제 들밥을 차려놓고 머슴들을 먹이기 위해서. 자, 아낙들이 촌부. 자, 그래서 마을 촌자, 아낙부자, 마을의 아낙들이, 그러니까 아낙들이 제방뚝에다 그랬으니까 제방 둑제 둑방 둑제 제방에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말로 그대로 제방, 그러니까 촌부 제방, 촌부들이 아낙들이 제방 둑에다가, 그 다음 가찬설이라. 가는 좋을 가자, 그 다음에 찬은 반찬 찬자, 설은 진설할 설자, 차릴 설자, 차려놓고. 그러니까 촌부들이 제방뚝에다가 좋은 반찬을 차려놓고, 여기서 들밥을 가찬으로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또 하나가 완성이 됐습니다. 촌부 제방 가찬설. 평측이 맞는가 봐야죠. 여기서 지엄이 부자가, 이 안악내 부자가 측성입니다. 그 다음에 제방가까지는 평성이에요. 그 다음에 끝에 가서 찬하고 설은 반찬 찬자는 측성이고, 이 개설할 설자, 차릴 설자는 마찬가지로 측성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측, 측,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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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측, 측, 평측이 맞죠? 그 다음 여섯 번째 구, 농군들은 논둑에서 막걸리 잔을 주고 받는다. 이렇게 우리말로 시를 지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여기 잔을 돌린다고 그랬을 때, 권한다고 그랬을 때 권할 숫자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운자로 넣기 때문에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잔을 주고받는다. 주고받는다는 이 숫자를 넣어야 돼요. 그래서 자, 농군들은 농근, 농군자를 그대로, 농민 그래도 상관없습니다. 농군. 그 다음에 논둑에서 그랬는데 로반, 아까 논이라는 말을 답을 썼기 때문에 그냥 여기선 답반 또 쓸 수가 없어요. 첩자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로반으로 길로자 밭두둑 반자. 그래서 로반에서 논둑에서 막걸리 잔을 주고받는다 했는데 막걸리를 가리켜서 탁료라고 그랬습니다. 그래 탁은 측성이고 료는 평성이니까 여기에 딱 맞습니다. 탁료 수라, 수는 주고받을 숫자예요. 자, 그러면은 농군, 호반, 탁료수라, 평측까지도 다 맞지요? 자, 그 다음에 일곱 번째 구. 우리말로 근방 들판에서는 노랫소리가 즐겁고, 일단 이렇게 지었습니다. 자, 근방, 우리말 그대로 한자로 쓰면 됩니다. 근방, 가까울 근자, 모방자. 들판은 들야자가 있는데 기름질 옥자를 앞에다 쓰면 옥야, 그러면 기름진 들판에서 이런 뜻이에요. 예, 모내기 할 때 들판은 앞으로 풍년을 기원하는 거기 때문에 옥야 이렇게 쓰면 딱 좋겠죠. 그 다음에 가성락이요. 가 노래 가자 소리성자 가성 노래소리. 자, 즐겁고 즐거울 낙자 그대로 우리말로 번역을 하면 됩니다. 금방 옥야 가성락이요. 그럼 평측이 맞는가 봅시다. 금방 할 때 방은 평성이고, 그 다음에 옥야 두 글자가 다 측성입니다. 그 다음에 가성은 평성이고 락은 측성입니다. 그러니까 평평 측측 평평 측이 맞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드디어 이제 마지막, 하늘에는 한가한 구름이 쉼없이 떠돈다. 이렇게 끝맺으려고 우리말로 지었습니다. 왜? 떠돈다라는 흐를 유자를 운자로 썼기 때문에 흐를 유자가 들어가도록 하려면 떠돈다, 흐른다 마찬가지죠. 그래서 우리말로 그렇게 지어놓고, 자, 하늘에는 한자로, 한자로 하늘에는 뭘까요? 천상. 예, 천상. 그러면 상자가 측성이 되기 때문에 맞습니다. 하늘에는 만약에 창공하면 공자는 평성이기 때문에 안 맞죠. 이렇게 천상, 하늘에는 한가한 구름, 한가한 구름 하면 한가할 한자, 구름 문자, 한운. 그러니까 하늘에는 한가한 구름이 쉬지 않고 떠돈다. 쉬지 않는 것은 부단, 끈을 단자, 아니 불자, 끊치지 않고 쉼없이 그 말이에요. 부단.
예, 아니불자 뒤에 단자가 있으니까. 그 다음에 떠돈다는 흐를 유자를 쓰면 된다고 그랬죠. 그러면 천상한운 부단유라 이렇게 하면은 좋은 글귀가 되겠는데 평측이 맞는가 마지막으로 점검을 해봐야 되겠죠. 상자는 측성이기 때문에 즉, 즉, 그 다음에 평평은 한, 운 두 개가 다 평성이니까 되고, 부단은 아니불자, 끊을 단자 두 개가 다 측성이니까 측, 측 맞고, 흐를 유자는 운자이기 때문에 평성. 이렇게 해서 측, 측, 평 다 맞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이제 시 짓는 것을 방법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항상 제목을 정하고 그 다음에 운통을 봐가지고 운자를 정하고, 그리고 나서 측기식으로 할 것인가 평기식으로 할 것인가, 그리고 그 다음에는 제일 중요한 것이 일단 우리말로 정한 시를 짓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말을 가지고 그대로 한문으로 번역을 하되 측성과 평성이 맞게 번역을 해서 배치를 하면은 어려운 작업인 칠언율시, 예, 상당히 길죠. 예, 그래서 칠언율시 짓기가 근체시 짓는 것에서 가장 어려운 과정을 여러분들이 오늘 마치도록 한 것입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